민주통합당 호남지역 공천 발표를 하겠습니다. 어, 민주통합당 공천 심사위원회는 어제 심사를 마친 결과 호남지역 스물다섯 개 선거구에 대한 후보자를 확정했습니다. 어, 그 보류는 전주 완산을과 광주 서갑으로 두 지역을 보류했습니다. 그래서 어, 지금까지 세 곳이 공천 작업이 완, 완료가 됐기 때문에 어제 작업까지 해서 어, 서른 곳 전 지역에 대해서 어, 공천 작업을 마무리했습니다. 어, 지금 현재 민주통합당의 현역 의원은 호남 지역에서 스물여덟 지역구였고요. 어, 이 중에서 어, 열세 명이 지역구를 옮기거나 아, 탈락을 했습니다. 그 내역을 보면 어, 여섯 의원이 에, 어제 공천 작업에서 탈락으로 확정이 됐고요. 어, 무공천 한 곳이 있고요. 그리고 여섯 의원은 어, 불출마를 했거나 이동을 했습니다. 아, 그리고 단수공천은 어, 두 곳으로 어, 했습니다. 아, 그리고 전주 덕진구의 유종일 후보는 어, 수도권 지역에 공천을 하기 위해서 아, 덕진 지역구에서는 일단 아, 후보로서 제외를 했습니다. 그 특징을 들면은요, 어, 많이 젊어졌습니다. 사십 대 대결 지역구가 아, 다섯 개가 됐습니다. 전주 완산을, 덕진, 그리고 군산, 익산갑, 고흥, 고성 지역에서 사십 대 대결이 이루어지게 됐습니다. 그리고 전북 고창 부안의 강병원 후보가 마흔 살로 최연소 후보가 됐습니다. 아, 여성 대결의 지역구가 익산 을 지역구가 됐고요. 어, 창원 강진 영암의 두 명의 후보가 여성 후보로 경선에 나서게 됐습니다. 어, 이와 함께 어저께 전략 지역이 두 곳이 확정이 됐습니다. 광명을의 이언주 에스오일 상무가 전략공천됐고요. 원주을의 송기헌 후보가 전략공천됐습니다. 그리고 그 사이 여러분들 관심을 모았던 강남을 지역구는 어, 경선 지역으로 확정이 됐습니다. 그래서 어, 정동영 후보와 전현희 후보가 어, 경선을 벌이게 됐습니다. 어, 이상이 에, 어저 확정된 민주통합당 공천심사위원회 결정사항입니다. 고맙습니다.